삼귀의 일체의 지혜와 복덕을 갖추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일체의 청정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일체의 수행하는 모든 대중들께 귀의합니다. 오늘 백중 기도 회향입니다. 불공을 정성스럽게 잘 올리고 늘 영가천도다. 영가님은 좋은 대로 가시기를 발원하면서 천도 시켜드리면 왜 또 또 하고 또 하고 합니까? 눈 한번 깜빡하고 숨 한번 들이마셨다 내쉬는 게 아, 나 늘상 천도다 이렇게 책임질 수 있는 말을 하기 전에는 모양 또한 중요하다. 지난 입재 때부터 이제 몽산법어를 함께 보기 시작했습니다. 몽산 스님께서 화두를 가지고 이제 깨닫게 하신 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두 번째 시간, 몽산 스님이 유정 스님에게 가르침을, 오조 법연 스님께서 또 때마침 오조 법연 스님 등장하십니다. 어제 책거리를 한 원오극근 선사의 원오심요. 원오극근 선사는 이 오조 법연 스님의 제자, 그리고 또 이제 간화선을 주창한 대종고 스님의 스승이기도 하고, 오조법연 스님께서 대중에게 인용입니다. 석가모니와 미륵 부처님조차 지금 부처님이든 나중에 부처님이든 나중에 오실 부처님이든 여전히 다른 사람의 노예다, 다른 누군가의 노예다, 종속돼 있다, 의지한다, 자유롭지 못하다. 다르게 말을 해볼 것 같으면 전혀 의지를 필요치 않고 종속돼 있지 않고 자유롭다, 독립돼 있다, 영향받지 않는다. 그러면 항상 하다, 무너지지 않는다, 시간에 따라서 공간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늘 지켜진다. 그게 우리가 바라는 바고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괴로움이 기인하는 거고, 당장에 이제 몸부터 해서 몸뚱아리와 또 가족, 자손 지키고 싶은데 항상 이 손가락 사이로 늘 빠져나간다. 석가모니를 내지는 그 어떤 부처님을 흔들든 다른 사람의 노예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걸 막을 수가 없다. 오조법연 스님께서 대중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다른 사람이 누구를 말하는 거냐? 제 몽산 스님께서 누구한테? 유정 스님께. 자, 빨리 답해라, 빨리.
뭐냐? 주춤거리면 그러면은 바로 죽는다. 망설일 것 같으면 그러면은 이미 물 건너갔다. 그러면 뭐 복에 따라서 선업을 많이 지었으면 좋은 일 많겠네. 축하합니다. 다른 사람이 누구냐? 다짜고짜 들이밀면서 겠죠. 바로 깨달아서 이치에 맞게 말한다면 분단생사는 벗어났다고 하겠으나, 분단생사 하면 뭐 육도윤회 벗어났다고 하겠으나, 여기에 바로 깨달아서 이치에 맞게 말한다면 작용이 훌륭해요. 분단생사는 벗어났다고 하겠으나, 이것도 그냥 크게 쳐줘서 그렇지 너가 덤탱이 씌우면서 비싸게 부르는 거 알지만 그냥 한번 속아준다. 백척간두에서 그렇다 하더라도 백척간두에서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가 활보해야 비로소 대장부의 일을 해 마쳤다고 하리라. 그렇다 하더라도 망설임 없이 주춤거리지 않고 얼마든지 이치에 맞게 딱딱 떨어지게 작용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대장부의 일은 아직 아니다. 유정스님은 깨쳤느냐 못 깨쳤느냐 깨달았냐. 알겠어? 못 깨쳤다면 급히 정신을 차려서 진실한 공부를 하고 법답게 참구하여 큰 깨침을 도에 들어가는 문으로 삼아야 할 것이다. 깨쳤는지 못 깨쳤는지 스스로는 모를 바가 아닌데, 하긴 뭐 당장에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 정도면은 그래도 깨쳤다고 얼추 반올림 해주실 수 없습니까? 진실한 공부를 정신 차려라. 정신을 차려서 진실한 공부를 하고 법답게 참구하여 큰 깨침을 도에 들어가는 문으로 삼아야 할 것이다. 크고 작고가 있어서 깨침에 큰 깨침이어서가 아니라 깨닫는 거는 깨닫는 거고 나머지 적당한 거 가지고 들이밀어 봤자다. 참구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 그러면은 좋습니다. 저는 적당히 하지 않겠습니다. 제 양심을 속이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참구해야 되죠? 유정스님이 묻진 않았지만 참구한다는 거는 뭘 말하냐? 그러면 석가와 미륵은 부처님인데 무슨 까닭으로 다른 사람의 노예란 말인가? 끝내 이 다른 사람이란 누구를 말하는가? 라고 의심하는 것이니라. 아주 이제 구체적으로 차근차근히 의심은 이렇게 해야 해. 처음에 화두를 오조법연 스님 말씀 가지고 화두를 주시고, 석가미륵은 그러면 이미 삼계의 도사인데 다 그럼 아라한이신 거고 이미 완성한 거고 뒷일은 더 이상 없는 거고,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의 노예라니, 이 뭐냐? 그럼 다른 사람 뭐냐? 요렇게 의심하는 것이니라. 말 가지고 써놓은 걸 저도 지금 줄줄 읽지만, 의심이 아주 깊어지면 다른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것만 챙겨 마음의 빛을, 빛과 어둠 할 때 빛, 돌이켜서 그 자리를 보아야만 한다. 마음의 빛이라고 밖에는 그냥 회광, 빛이라고 밖에는 더 이상 표현을 못하겠다. 이게 돌이켜지냐, 그리고 발밑을 보냐, 그 자리가 보이냐. 이 공부는 너무 급하게 마음을 쓰지 말아야 하니, 너무 급하게 마음을 쓰면 집착하는 마음이 생겨 병이 생길 것이다. 근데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야, 큰 스님께서 하시는 간화선 화두방에 들어가면 이렇게 조율을 해가면서 공부는 공부 아니다. 그럴 여유가 어디에 있냐. 절벽에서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양보 없이 안배 없이 끝까지 몸을 던져도 그래도 이게 주춤거림이 없지가 않은데, 시작부터 급하게 마음을 쓰지 말아야 하니, 급하게 하면 집착하는 마음이 생겨서 병이 생긴다. 선지식을 의지하고 공부를 함에 있어서 선지식이 학인을 보고 그러면은 올바른 의심에 들어가지는 못한 입장에서 의심이 깊어진 입장이 아니라 방금 읽은 것처럼 석가와 미륵은 부처님인데 무슨 까닭으로 누군가의 노예란 말이지? 나는 그런 거 하려고 지금 노예하려고 종교를 찾은 게 아닌데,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닌데, 그럼 그 뭐냐 도대체 노예가 뭐냐, 다른 사람 부리는 게 누구냐, 석가미륵조차 부리는 그건 뭐냐, 이렇게 의심하는 것이다 라고 말로 설명해 주셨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근데 다짜고짜 선지식이 그럼 뺨을 후려 갈겼다. 그러면은 석가미륵은 온데간데 없는 거고 이 스님이 지금 제정신인가 부터 해가지고 대번에 날아가 버리는 건데 그럴 필요도 없죠. 뭐 조금만 흔들어도 흔들 필요도 없이 며칠만 놔둬도 그냥 가버리는 거니까, 의심이 깊은 의심에 들어갔을 때 다른 바깥 경계가 뭐가 눈앞에 와가지고 등장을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내가 내려놓으려고 해도 내려놔지지가 않는 그런 의심을 지금 의심이 아주 깊어지며 이라고 말로써 표현이 돼 있는데, 이렇게 책이라는 텍스트를 가지고 매개해가지고 이해를 하려고 들면 쉽지가 않다. 차라리 한번 구경이라도 가가지고 깊은 의심에 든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직접 봐보면, 그러면은 뭐 인연 있을 것 같으면 그때 또 발심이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또 인연 있는 사람 찾아가면 되는 거고. 선지식이 학인을 보면서 급하게 해라, 아니면은 급하게 하지 말아라. 그거는 뭐 의사가 그 환자에 맞춰서 하시는 말씀인 거고, 그러면 이게 지금 1대1로 대면해가지고 직접 하시는 말씀이라기보다는 편지로 주고받는 거든. 그런 상황일 것 같으면, 내지는 또 앞서서 유정스님이 몽산스님께 질문을 한 바를 토대로 몽산스님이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시는 말씀인 거지. 다른 사람이 선지식이 먹여주는데 다른 사람이 그걸 잘 받아 먹든 못 받아 먹든 중요한 건 내가 배고픔을 어떻게 면할 거냐. 이게 다급해야 되는데 관람객이죠. 먹는 거 구경하는 것도 인기가 있다고 하니까 그냥 그러다가 끝나는 거예요. 너무 느슨해도 안 되고 너무 느슨해도 안 되니, 너무 느슨하면 화두를 잊어서 머리가 무거워지고 몽롱해지거나 들뜨는 마음이 될 것이다. 급하지도 말고 느슨하지도 말고. 근데 그 판단을 학인이 못한다. 그냥 얘기하면 <clears throat> 돌려서 얘기할 거 없이 늘 도망칠 궁리만 하는 게 중생인 거고, 생사 문제를 당면했을 때 어떻게 해서든 간에 외면을 하고 하고 복이 있으면 또 외면이 잘 될 테고, 오묘한 도리는 그 마음을 잘 쓰는 데 있으니, 오묘함은 어디에 있는 거냐? 마음을 잘 쓰는 데 있다. 진실하고 올바른 믿음을 내어서, 아니 지금 학인 입장에선 당연히 마음을 잘 쓰고 싶고 진실하고 올바른 믿음을 내고 싶고, 그렇지. 세간에 집착하는 모든 마음을 다 버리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세밀하게 화두를 잘 챙기며 앉아있는 가운데서 아주 쉽게 힘을 얻을 것이다. 어떻게 하는 게 진실하고 올바른 믿음을 내는 거고, 세밀하게 화두를 잘 챙기는 것일 거며, 이제 이 말, 좋은 말을 드리니까 책임만 지면 된다. 좋은 말 누구는 못하냐. 처음 앉을 때 정신을 잘 차리고 몸을 쭉 펴서 단정히 앉되 등을 굽혀서는 안 된다. 자세 가지고 깨닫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 당연히 이제 몸에 종속돼 있으니까 자세에서 많은 부분들이 또 결정된다. 처음 앉을 때 정신을 잘 차리고 몸을 쭉 펴서 단정히 앉는다. 등을 피고 앉아라. 머리를 바르게 세우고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되 눈은 평상시처럼 뜬다. 고개도 숙이지 말고 등도 구부리고 하면, 그러면은 이제 일반적인 경우엔 다 앉아서 졸고 아니면 시크 또 망상에 빠져들고 그런 그냥 일반적인 말씀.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되 평상시처럼 뜬다. 웬만하면 감지 말고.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으면 몸과 마음이 함께 고요해지리니 고요해진 뒤에 선정에 든다. 머리가 계속 돌아갈 때 이제 눈알이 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데 한참 빠져 들어가 있는 상황에선 스스로도 알기가 힘드니까 그러면은 이제 거꾸로 몸을 단속해서 그러면서 마음을 또 잦아들게 한다. 쉬게끔 한다. 고요해진 뒤에 선정에 든다. 선정에 들어서도 화두가 눈앞에 있어야 하니 중요한 건 화두 의심이지. 깊은 의심. 의심이 아주 깊어지면 그러하다. 선정에 들었다. 뭘 선정이라고 하기니 스스로가 평상시에는 경험해 보지 못한 무슨 경험이든 간에 성성하고 잠을 자지 않아도 피곤하지 않다든지 몸이 어떠어떠하다든지 조금도 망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나아가서 신통이 뭐가 생기든 깜깜한 밤인데 앞이 환하게 보인다. 왕왕 또 하시는 말씀들이에요. <clears throat> 아, 이게 선정인가 보다. 그런데 그게 선정이고 선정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화두 의심이 중요하다. 선정에 집착해서 화두를 잊어서는 안 된다. 아, 이게 선정인가 하면 이미 선정에 집착한 거다. 생각이 의심이 아니라 선정으로 가버렸으니까, 경계로 가버렸으니까 차라리 역경계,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은 선지식이 와가지고 뺨을 때리든 아니면은 그렇지 않더라도 몸이 너무 아프다, 힘들다, 아니면 두려움에 휩싸이든 부정적인 감정과 내지는 생각 그런 거보다 이런 순경계로서 그 이름을 선정이라고 저희가 붙이고는 그러면은 거기에가 빠진다. 화두를 잊으면, 놓치면, 의심에서 벗어나면 공에 떨어져 도리어 선정에 얽매이는 어리석음에 빠지니, 공에 떨어진 모습이다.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성성한데 너무 좋은데 눈앞에 화장엄 세계가 펼쳐졌다. 다 공에 빠진 거다. 옳지 않으니라. 선정 가운데 힘을 얻기는 쉽더라도 여기서도 정신이 깨어있어 화두에 어둡지 않아야 한다. 무슨 힘을 이야기를 하든 간에 홀연 좋고 나쁜 경계가 나타날 때 경계에 당면해서 어떤 것에도 조금도 개의치 말아야 한다. 마군이 자기 아들과 딸들을 보내가지고 위협을 하든 유혹을 하든 경계는 경계인데 말할 때는 쉬운데 하지만 맞닥뜨렸을 땐 정신 차리기가 쉽지가 않다. 늘 그 선을 넘어서는 경계가 항상 있게 마련이니까. 화두가 분명하면 갑자기 경계가 저절로 맑아진다. 선정에서 일어날 때에도 천천히 몸을 움직여서 선정의 힘을 유지해 나가야 한다. 그러면 경계가 맑아진 입장에서의 정, 순경계, 역경계 어디에도 개의치 않고 그 정도 됐을 때 화두 힘이 그만큼 세서 그러한 때에 그러면 뭐 움직일 일 화장실도 가야 되고 등등 천천히 하라. 일어나 움직이는 가운데에서도 화두를 지녀 의심을 잘 챙겨가면 힘을 쓰지 않아도 이 공부가 세밀하고 꾸준하게 이어지는데, 일부러 의심을 하려고 의도를 가지지 않아도 깊게 들어갔을 때의 모습이 세밀하고 꾸준하게 이어진다. 끊어지지 않는다. 끊어지지 않을 때의 공부가 점차 익어. 비유를 가을 들판에 있는 맑은 물이 맑고 깨끗한 것과 같아서, 우리야 오늘날 세상은 들판 보기도 힘드니까 그렇지만 바람이 불더라도 모두 맑은 물결일 뿐이다. 물결이 없지야 않겠지만 이와 같이 세밀하고 꾸준하게 이어지는 그 가운데 의심이 깊어져서 그 가운데의 모습을 비유해서 이야기하자면, 그러면 물결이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 하지만 맑은 물의 물결일 뿐이다. 이런 경계에 다다랐을 때 큰 깨달음이 대오가 가까워졌다. 여기에서 깨달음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며 여기 와서도 또 빗나가는 인연들이 있더라. 여기까지 와놓고도, 깊게 와놓고도 거기서 복권 당첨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마음이 의심이 아니라 깨달음을 기다리고 있다. 다 그러면 또 나중을 기약하는 거고, 시선이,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서 깨달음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내지 말아야 하며, 다른 사람에게서 깨달음을 찾고자 하는 마음. 그럼 이때의 수행자들일 것 같으면 어록을 통해서 선지식들이 깨달은 기연들을, 책을 통해서 접한 그런 이야기들을 자기도 모르게 되뇌이면서 만들고 앉아있든, 기와 조각을 던지는데 그게 대나무에 붙이는 딱 하는 소리에 깨달았다 그러니까 어디 뭐 소리 날 때마다 거기에 관심을 갖는다. 아니면 화두방에 가 있을 것 같으면 옆에서 먼저 공부돼서 나가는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을 자기도 모르게 되뇌이면서 흉내내고 있다. 선지식에게 질문을 하고 선지식께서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신 걸 그걸 가지고 또 우물우물 씹고 있다. 끊임없이 생각하며 이리저리 헤아리지 말 것이며, 아름아리로 헤아림으로 분석으로 알려고 하지 말아야 하며, 특히나 이제 불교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그러면은 경전을 통해서 아니면 뭐 기타 지식을 가지고 자기가 지금 의심이 깊어질수록 거기에 따른 뭔가 변화들이 있으니까, 아, 이게 지금 선정인가 보다, 삼매인가 보다, 이게 무슨 무슨 삼매인가 보다, 이러이러한 경계는 보살의 뭐 초지이고 제2지이고 3지, 4지 쭉 뭐 등등 그런 게 자꾸 떠오른 거죠. 그러고 말고 간에 상관없이 오직 화두만 챙겨서 볼지어다. 그리고 또 이제 과거의 경험, 과거에 예전에 뭔가 뭐 체험했던, 예전에 내가 살면서 그때는 잘 이해를 못했던 건데, 아, 그게 지금 요런 건가 보다. 끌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이제 점검을 받겠다고. 왜냐하면 지금은 죽을 것 같으니까. 역시나 한 발 빼고 도망가는 거죠. 다른 공안에 의심이 있거나 앞서 다른 공안을 들었던 사람일 것 같으면, 또 경전에 의심이 가는 데가 있으면 거기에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모두 거두어서 뭐가 떠오르든 왔다 갔다 하든 지금 주신 화두, 그 서가와 미륵 또 부처인데 다른 누군가의 노예다. 그 다른 사람이 누구냐? 여기에 모든 의심을 갖다 붙여라. 이러다 강하게 일어난 온갖 의심들이 댓돌 맞듯 맷돌 맞듯. 자, 아기가 딱딱 떨어지듯이 이치에 척척 맞아 풀어지며 아 하는 한 소리에 바로 눈이 열린다면 깨달음에서 나오는 말, 상대방의 깨달음에 맞추어서 던져주는 말, 어떤 이치에도 맞아떨어지는 말을 할 수 있고 말이 혼잡하지가 않다. 내 입에서 나오는 나의 소리가 이게 다 맞아떨어진다. 여태까지도 나 말 잘 해왔는데 공부를 더 하고 세상 경험을 더 하면서 더 정교해지고, 근데 눈 뜨고 나서 봤더니 다 허둥대는 소리였더라. 차별이 있는 온갖 인연을 알아서, 차별이 있는 온갖 인연을 알아서 차별의 경계에 빠져 있는 줄 모르고 지내던 것들이 다 그게 눈에 드러나서 앞서 있던 모든 의심들이 얼음 녹듯 남김없이 사라질 것이니라. 인과법으로 불법에 갖다 끼워 맞춰가지고 열반법에 끼워 맞춰가지고 버무려가지고 뭐 같은 말입니다. 혼란하던 것들이 이게 사라질 거다. 모든 법마다 오롯하게 통하여 법을 설하는 자리에 오른다고 해도 부디 작은 깨달음에 만족하지 말고 다시 내게 올지어다. 너가 지금 유정스님 당신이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처럼 공부 잘 해가지고 시원해졌다. 모든 법마다 오롯하게 통한다. 그리고 변재다. 법을 설함에 있어서도 이게 자유자재다. 그렇다고 해도 다시 내게 와 올지어다. 점검 받아야 된다. 선지식 찾아야 된다. 그런 때에 오히려 큰 저지를 한다. 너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여 큰 일을 분명히 마치게 하리라. 넌 깨달을 수 있다. 의심하지 말고 이렇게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라. 몽산 스님께서 책은 여기까지 보고 선지식께서 화두를 통해서 학인에게 지도하는 모습, 또 화두 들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인과는 내가 감당한다. 너가 깨닫지 못하면 나는 지옥 갈 각오가 돼 있다. 뭐 그런 말씀이기도 한 거니까요. 너는 분명히 깨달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게 천도다. 자기가 자기 생에 대해서 색수상행식 오온으로 이야기를 하는 이 몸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해 마친다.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
색수상행식에 대한 종속 벗어났다. 벗어나는 수행이다. 깨달음이라 함은, 그리고 내가 직접 깨닫고 그로 말미암아서 그러면 가까운 인연부터 해서 지금 유정스님에게 몽산스님께서 법을 설하는 그런 자리에 오르더라도 무슨 자리가 따로 있어서 법상이 따로 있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아니라 눈을 뜬 입장에서는 늘 법상에 앉아있다. 나의 24시간이 뭔가 법을 설하는 모양을 깨닫게 하는 모양을 달리 쓴 바 없이 나는 그저 쉬면서 숨만 쉬었을 뿐인데, 그런데 주변이 점점 편안해진다. 그게 선지식이고 그게 부처인 거고 그게 천도시키는 바인 거고요. 이제 불법으로서 이야기를 하는 천도에 대한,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는 이제 간화선이라는 방편을 통해서 어떻게 천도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잘 봤습니다. 그러면 사홍서원하고 마치겠습니다. 사홍서원. 중생은 한없이 많다. 남김없이 건지겠다. 성냄 욕심 어리석음은 다함이 없다. 남김없이 끊겠다. 부처님 가르침은 끝이 없다. 남김없이 배우겠다. 부처의 길은 모양이 없다. 끝까지 가겠다.